안녕하세요. 오늘 그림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요거는 백룡 그림인데요. 제가 그리게 된 계기가 있거든요. 이 백룡 그림은 제가 2015년 12월 4일 오후 4시 47분쯤 돼가지고 제가 시간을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는 거는 이 시간이 제가 항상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이 돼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15층 황등사, 제가 거주하고 있는 곳이지요. 천장 위로 항공기가 이렇게 지나가더라고요. 그 근처에 이제 김해 공항이 있으니까 가깝다 보니까 이제 그게 자주 이제 항공기가 지나가는 게 눈에 띄거든요. 근데 그 뒤에 그 하늘에서 이렇게 우연히 봤는데 백룡이 북쪽 하늘에서부터 동남쪽으로 이렇게 날아가고 있는 모습을 정확하게 봤어요. 근데 그 위치가 항공기가 낮게 나르는 그 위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자세히 보게 된 거죠. 그래서 이 작품은 제가 그 용을 보고 나서 제가 직접 그리는 게 낫겠다 싶어서 제가 이 용 모습을 그대로 백룡을 그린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작품은 이제 땅속의 힘과 이제 그 땅 위의 힘의 균형을 상징하는 작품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갖다가 제가 이제 표현을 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 작품은 위대한 꿈이라는 제목입니다. 말하자면은 사람이 살면서 힘든 일이 있잖아요. 그러면 종교에 의지하기도 하고 개인적으로는 어떤 존재에 대해 의지하게 돼 있습니다. 약하니까요. 그럴 때 어떤 힘이 되어주는 그 존재의 가치가 쉽게 접할 수 있는 게 말하자면은 이런 존재가 아닌가 싶어서 제가 표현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은 매듭을 푸는 성모지요. 성화인데요. 정확히 말하면 지금 그 교황청에 계시는 교황님 그러니까 그 프란치스코 교황님이시지요. 그 교황님께서 그 젊은 시절부터 이 매듭을 푸는 성모 성화를 굉장히 이게 동경하셨다고 해요. 지금도 이 성화에 대한 신심이 대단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거기에 너무 감동을 받아서 제가 그린 작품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작품은 비상이라고 제가 제목을 지었는데요. 그 갈매기의 꿈이라고 아시지요? 그런 영화에도 나왔었는데 그 갈매기가 비상을 꿈꾸면서 홀로 홀로 자기가 높이 나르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리고 이 작품은 새벽을 여는 소리라는 작품인데요. 그 새벽에 그 새들이 갈 곳을 찾아 또한 먹이를 찾아 일찍 잠을 깨우는 그런 장면과, 그리고 잔잔한 이런 이제 그 새벽이 우리가 오면은 밤이 지나가면서 새벽이 오는 과정을 우리는 잘 느끼지 못하지만은 자연은 먼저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자연적인 어떠한 이제 그런 이제 힘의 균형을 이렇게 제가 표현한 작품입니다. 그리고 이 작품은 숲의 향연인데요. 숲에서는 많은 이제 우리가 알 수 없는 식물도 많지만 꽃들도 많고 야생화라든지 야생 그 나무가 많습니다. 많은데 그 모든 것이 다 조화롭게 움직이면서 세상살이도 그런 것 같아요. 사람들이 다 뭐 잘난 사람도 있고 뭐 다 뭐 모자란 사람도 있고 다 뭐 상대적이긴 하지만 다 필요에 의해서 세상을 사는 거기 때문에 어우러지는 그 과정을 숲에서도 이런 걸 갖다가 다 이런 게 조화롭게 어울려져만이 이게 숲이 하나의 거대한 그런 자연이 되지 않나. 그래서 제가 그린 작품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동행이라는 거지요. 말하자면 우리가 흔히 접하는 이렇게 동물 중에 보면은 이게 돌고래가 되겠는데요. 이 돌고래가 그 같이 움직이면서, 조직이 움직이면서 같이 갈매기도 마찬가지로 그 공생하는 그런 어떤 그런 작품입니다. 그리고 이 작품은 경계선인데요. 제가 이 작품을 그리면서 그 우리가 보통 보면은 미지의 세계가 있지 않습니까? 미지의 세계, 우리가 알 수 없는 곳. 저곳에는 무엇이 있을까? 아, 그곳에 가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 때 여행을 하게 되지요. 그런 미지의 세계에 대한 그런 생각을 표현한 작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은 눈의 속삭임입니다. 이거는 눈의 속삭임은 그 눈이 많이 이렇게 왔을 때, 눈이 많이 오고 쌓였을 때 어떤 자연과 눈에 그 조화롭게 자기네들끼리만의 그런 어떤 자연의 속삭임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눈의 속삭임이라고 이렇게 제목을 지어봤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은 태양의 언덕이라고 제가 제목을 지었는데요. 태양이 굉장히 이렇게 비치는 그런 한낮에 뜨거운 시간이 있지요. 그 시간에 만약에 제가 언덕을 걷는다면, 혼자서 그래 걷게 된다면은 힘들기도 하지만은 또 어떠한 성취감도 있을 겁니다. 등산하시는 분들이 많지요, 요즘은. 그런 이제 어떤 심리를 제가 묘사한 작품입니다. 그리고 이 작품은 오렌지 계절이라고 하는데요. 이 오렌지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 과일이기도 하지만은 많이 선호를 하지요. 그리고 그 계절마다 이렇게 그 풍성함을 느끼게 되는 그런 그 과일인데요. 이 오렌지의 이 밭에서 나는 이제 큰 거목이지요. 이 거목에서 이제 그 오래된 이 오렌지의 열매를 갖다 수많은 열매를 얼마나 그 많은 세월을 갖다가 버티면서 열매를 맺게 됐는가, 이거를 갖다가 감상하면서 제가 보면서 그린 작품입니다. 그리고 이 작품은 점프라고 이름을 지었는데요. 그 사람도 마찬가지지만은 동물의 세계에서도 마찬가지고 그 경쟁의식에서 내가 그래도 빨리 가야지, 차고 나가야지 하는 심리를 묘사한 작품입니다. 그리고 이 작품은 폭포입니다. 말 그대로 이렇게 그 지금처럼 더운 날씨에 폭포 같은 데 가서 시원한 데 가서 앉아있고 싶은 충동이 일어나지 <laughs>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냥 폭포를 보고 그린 작품입니다. 그리고 이 작품은 한낮의 여름이라고 지었는데요. 숲속에서 가만히 앉아서 명상을 하다 보면은 그 한낮의 여름이 가는지 내려가는지 뭐 이렇게 해가 지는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 그 이제 그 잔잔한 그 무언의 그런 거를 갖다가 심리적으로 표현한 작품입니다. 그리고 이 작품은 해질녘인데요. 그야말로 멀리서 섬이 있는 곳에서 해질녘에 이게 파도가 약간 이렇게 너울로 이렇게 가는 표현을 갖다가 제가 나타낸 작품입니다. 그리고 그 이번에 작품 전시하면서 제일 공임을 드린 그런 작품입니다. 녹색 타라보살이라고 생소하지 싶습니다. 우리 한국에서는 그 한국에는 이 녹색 타라보살에 대한 이거 불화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있어도 티베트에서 그 사진으로 이렇게 찍어서 온 그런 경우가 있기는 한데요. 많은 사람들이 아직 모르는 것 같아서 제가 이번에 최초로 작품으로 이렇게 한번 이렇게 그려봤습니다. 이 녹색보살의 타라보살에 이게 많은 말들이 있는데요. 그 오른쪽 관세음보살님 오른쪽 눈물이 화연한 녹색 타라보살은 일체 중생의 사업과 소원을 성취주는 본존으로서 모든 수행자를 수호하는 여자 호법신의 대표 여신으로 신봉되어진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표현을 해봤고요. 그리고 여기 옆에 있는 거는 백색 타라보살입니다. 백색 타라보살도 마찬가지로 그 왼쪽 눈물이 화연한 백색 타라보살은 중생들의 수명을 관장하는 보살이기도 하고, 티베트에서는 장수를 기원할 때 백색 타라보살에게 장수 관청을 청하고 백색 타라민트라 기도를 많이 한다고 합니다. 타라라는 이런 그 뜻은 강을 건너다라는 동사에서 파생된 말로 윤회의 강을 건너게 해주는 어머니를 의미한다고 해요. 관세음보살이 중생의 삶들을 살펴보니까 너무 고통과 슬픔이 많은 것을 보고 두 눈에서 눈물이 흘러서 내렸는데 땅에 떨어진 눈물에서 하얗고 파란 꽃이 피어났다고 해요. 그 꽃이 변해서 녹색과 백색의 타라보살이 태어났다고 합니다. 보살은 모든 재난으로부터 구해주는 능력을 지니고 있으며 티벳의 불교도 신도들에게는 아주 많이 신봉되고 있는 보살이기도 하죠. 타라보살은 표현 형식에 따라 백색과 녹색 타라보살로 구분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수월 관음도입니다. 수월 관음도는 그 많은 분들이 아시죠. 고려시대 때 그려진 불화로서 그 어떻게든 뭐 그런 식으로 전해져 내려오고 있는데, 보시면은 선재동자가 법을 청하면서 이제 그 이렇게 그 설법하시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쪽에는 선녀 그 작품인데요. 비천이라고 그 연주를 하고 이렇게 부처님께 공양하는 그런 여러 가지 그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칠선녀라고 해서 이거는 제가 조금 설명하기가 예민한 부분인데요. 그 죽은 처녀의 넋을 갖다가 이렇게 환영해주는, 그래서 이렇게 천계에 태어나는 그 과정을 설명한 작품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정상 너머라는 작품인데요. 이것은 그냥 말 그 자체로 돌산입니다. 왜 중국에 가면 이런 산이 많지요. 우리나라에도 있지만은 나무도 없고 그냥 무조건 황량한 돌산 같지만은 사람이 살면서 정상 너머로 올라갔다 올라갔다 올라가면서 끝에까지 올라가다 올라가다 밑도 끝도 한도 없지요. 정상 너머에는 과연 뭐가 있을까요? 정상 너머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외로운 마음도 이렇게 이 산처럼 황량한 그런 마음도 있을 겁니다. 여러 가지. 그래서 그 외롭다고 표현을 한 작품입니다. 그리고 이 작품은 사막의 관세음보살인데요. 이거는 개인적으로 제가 이제 한 10년도 더 됐습니다. 이 관세음보살 화현한 모습을 갖다가 제가 잠시 이렇게 보고 그리고 나서 제가 그린 작품입니다. 그리고 이 작품은 첫눈이라고 제목을 지었는데요. 가을 끝 무렵에 첫눈이 내릴 때, 그럴 때 그 모습을 제가 표현한 작품입니다. 이상으로서 제가 작품 설명은 끝났고요. 황등사 절도 제가 주지로 있지만은 황등 갤러리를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작품 설명을 이렇게나마 부족하나마 하게 됐습니다. 아무튼 감사드리고요. 지금 오늘이 2019년 8월 28일인데요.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작품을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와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보시고 성불하십시오.